일. 지엔에스에스 측량 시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도값이 삼 이하인 경우는 관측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 지엔에스에스 측량 방법 중 보기가 설명하고 있는 방법은 일. 배스. 삼. 표고 삼백삼십육 점 사이 미터의 평탄지에서 거리 사백오십 미터를 평균 해면상의 값으로 보정하려고 할 때 보정량은 일. 마이너스 이 점 삼팔 센티미터. 사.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지각 변동의 측정, 항로 등의 측량은 평면 측량으로 한다. 오. 지엔에스에스의 방송 궤도력에서 제공하는 정보로 옳은 것은 이. 위성의 위치 정보. 육. 지피에스 위성과 수신기간의 거리를 측어지응할 수 있는 제원과 관계가 먼 것은 사. 이원 신호. 칠. 중력 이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중력 이상이면 그 부근의 밀도가 작고 가벼운 물질이 존재한다. 팔. 지엔에스에스 관측의 정오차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위상 관측 오차. 구. 엘투 반송파의 주파수가 약 일 점 이 기가헤르츠하고 할 때 엘투 반송파의 파장은 사. 영 점 이오 미터. 십. 삼각점 측량을 지피에스 측량에 의하여 작업할 때의 기선 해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기선 해석의 결과는 플로우트에 의한다. 십일. 측지 원점을 결정하기 위한 매개 변수가 아닌 것은 사. 원점의 표준 중력. 십이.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유텀 좌표구역 오십이 에스에서 좌표 원점의 위치는 삼. 동경 백이십구 도와 적도. 십삼. 고정점으로부터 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미지점의 좌표를 지엔에스에스 관측으로 결정하려고 한다. 다음 중 가장 우수한 결과를 확보할 수 있는 조건은 이. 고정국 및 미지점에 각각 이주파용 수신기 및 안테나로 관측하고 위성궤도력은 보통력을 사용한다. 십사. 지진파가 도달하지 않는 부분을 무엇이라 하는가? 삼. 암영대. 십오. 지자기 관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북을 향하여 아래쪽으로 기우는 복각을 로 표시한다. 십육. 현재 운용되고 있는 지피에스 위성의 궤도 경사각은 이. 오십오 도. 십칠. 우리나라의 삼각점 선과표상에 기재되어 있지 않은 사항은 삼. 관측 방향각. 십팔. 구과량과 구면 삼각형 면적의 관계로 옳은 것은 이. 에이비. 십구. 다음 중 지구좌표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지평좌표. 이십. 다음 중 설명이 틀린 것은 사. 지구가 항성을 기준으로 한 번 자전하는 시간을 일항성시라 한다. 이십일. 노선 측량의 순서로 옳은 것은 일. 도상계획답 사 예측 실측 공사 측량. 이십이. 교각 I는 육십 도, 외아이는 십오 미터로 원곡선을 설치할 때 원곡선의 곡선 길이는 이. 백일 점 오사 미터. 이십삼. 해양의 수식지구 자기중력 지형지질의 측량과 해안선 및 이에 딸린 토지의 측량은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수로 측량. 이십사. 그림과 같은 삼각형의 꼭지점 A로부터 밑변을 향해서 직선으로 에이비씨는 다섯 시 삼 분 이 초의 비율로 면적을 분할하기 위한 비피, 피큐의 거리는 일. 비피는 칠십오 미터, 피큐는 사십오 미터. 이십오. 그림과 같은 터널 내의 수준 측량에서 측점 A의 표고를 오십 미터, 아이에이치는 일 점 일오 미터, 에이치피는 영 점 오육 미터, 알파 삼십 도 공공, 두 점 간의 경사거리 에스 이십 미터일 때 천정에 설치한 B점의 표고는 삼, 오십구 점 사일 미터.
이십육. 지하시설물 측량의 일반적인 절차로 옳은 것은 이. 작업계획 및 준비조사 탐사시설물의 위치 측량 지하시설물 윈도 작성. 이십칠. 캔트가 씌인 노선의 곡선부에서 속도와 반지름을 모두 세 배로 할 때 변화된 캔트는 삼, 쓰리 씨. 이십팔. 노선의 기점에서 오백 미터인 지점에 교점이 있다. 곡선 반지름 R은 백이십 미터, 교각 I는 삼십 도이면 원곡선 시점에서 시단현의 길이와 시단현에 대한 편각은 사. 시단현 십이 점 일오 미터, 편각 이 도 오십사 공 이. 이십구. 그림과 같이 A, B 두 지점을 연결하는 직선 터널을 건설하고자 할 때 측선의 방위각은 사, 삼백사십삼 도 삼십팔 이십칠. 삼십. 사변형의 면적을 구하기 위하여 실측한 결과가 그림과 같을 때 사각형의 면적은 삼, 삼백십구 점 이 엠 투. 삼십일. 하천 측량에서 수위 관측소의 설치 장소에 대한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하저의 변화가 뚜렷한 장소일 것. 삼십이. 다음 중 축척과 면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축척 일오백 도면을 축척 일천으로 축소했을 때 도면의 크기는 일 슬래시 사로 된다. 삼십삼. 수직 터널에 의하여 터널 내의 연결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깊은 수직 터널에 있어서는 보통 철선, 동선을 사용하며 얕은 수직 터널에서는 강선을 사용한다. 삼십사. 삼정법으로 하천의 평균 유속을 구하기 위하여 수면에서 수심의 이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깊이의 유속을 측정한 결과가 영 점 오육 에스에스, 영 점 사구 미터 매초, 영 점 삼육 미터 매초였다면 평균 유속은 이, 영 점 사칠오 미터 매초. 삼십오. 하천의 유속 및 유량 관측 방법이 아닌 것은 사. 유출계수와 강우 강도에 의한 방법. 삼십육. 하천 측량에서 거리표 설치와 고저 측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거리표는 반드시 기점으로부터 하천의 우안을 따라 오백 미터 간격으로 설치한다. 삼십칠. 그림은 사각형 격자의 교점에서 절토고이다. 절토량은 얼마인가? 삼. 오천오백팔십 엠 삼. 삼십팔. 클로소이드 곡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접선각이 일정한 경우 곡선 반지름을 크게 하기 위해서는 큰 파라메타를 사용한다. 삼십구. 도로의 노선 측량에서 종단면도에 가제되지 않는 사항은 일. 용지의 경계. 사십. 우리나라는 평균적으로 하루 중에 두 번 발생하는 고조 및 저조의 높이가 다르게 나타나는데 이러한 조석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일조부 등. 사십일. 수동적 센서로 지표로부터 반사되는 전자기파를 렌즈와 반사경으로 집광하여 필터를 통해 분광한 후 파장별로 구분하여 각각의 영상을 기록하는 감지기는 삼. 엠에스에스. 사십이. 항공사진의 촬영 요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인정 코스 간의 중복도는 평지에서 오십 퍼센트, 산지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한다. 사십삼. 항공사진 상에서 축척을 구하는 데 필요하지 않은 것은 이. 사진의 거리. 사십사. 그림은 상호표정 작업에서 여섯 개 표정점의 종시차 이동현상을 표시한 것이다. 사용한 표정인자는 삼, 바이. 사십오. 항공사진 측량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측량 대상 지역에 대한 촬영 고도가 같을 경우 광각사진이 보통 사진보다 축척이 크다.
사십육. 해석적 항공 삼각 측량 방법 중 정밀 좌표 관측기로 관측한 블록 내의 사진 좌표를 이용하여 직접 절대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사. 광속조정법. 사십칠. 해석적 내부 표정에서 affine 변환식으로 보정할 수 없는 현상은 사. 곡면을 평면으로 보정할 경우. 사십팔. 영상의 재배열 방법 중 열여섯 개의 화소값을 이용하여 보간하는 방법은 이. Cubic convolution interpolation. 사십구. 원격 탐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원격 탐사는 정사투영을 위하여 인공위성에 의해서만 촬영되는 특수한 기법이다. 오십. 촬영고도 육천 미터에서 초점거리 이십 점 이 센티미터의 사진기로 평탄지를 찍은 연직사진이 있다. 이 사진상에 찍혀있는 비고 사백 미터인 지대의 사진 축척은 삼. 일 이만 팔천. 오십일. 항공사진 촬영에서 투영 중심점을 지나는 중력 방향의 직선이 사진면과 만나는 점은 일. 연직점. 오십이. 항공사진에서 공선 조건을 어긋나게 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이. 지표면의 기복. 오십삼. 식물의 분광 반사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식물의 잎의 수분이 많을수록 근적외선 반사율이 높아진다. 오십사. 격자 형태의 지리정보 자료를 기하학적으로 보정하고 재배열하려 한다. 재배열 방법으로 최근 인내사법을 이용할 경우에 그림에서 X위치의 영상 좌표로 역변환된 지리좌표에 할당해야 할 픽셀 값은 이, 십이, 오십오. 실개구 레이더에서 전파의 방사 후 수신되기까지의 시간이 삼 곱하기 십 다시 칠 초라면 거리 방향 해상도는 사, 사십오 미터. 오십육. 축척 일 위만의 항공사진을 백팔십 킬로미터 매시간로 촬영할 경우 최대 허용 흔들림의 범위를 영 점 영이 밀리미터로 한다면 최장 노출 시간은 삼, 일 슬래시 백이십오 초. 오십칠. 초점거리 십오 점 삼 센티미터의 카메라로 촬영된 연직사진의 평지사진 축척은 일이만 오천이었다. 주점으로부터 육십 점 삼 밀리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평지로부터의 비고 백 미터에 의한 기복 변이는 일, 일 점 육 밀리미터. 오십팔. 공간 해상도가 높은 영상을 이용하여 해상도가 낮은 영상의 해상도를 높이는 기법은 일. 영상유팝. 오십구. 동서 삼십 킬로미터, 남북 이십 킬로미터인 대상 지역을 초점거리 백오십 밀리미터인 항공측량 카메라를 이용하여 비행고도 육천 미터에서 촬영하였을 때 입체 모델 수는 삼, 삼십육, 육십. 과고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과고감은 기선고도비에 반비례한다. 육십일. 벡터 구조보다 비교할 때 raster 구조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속성 정보의 추출 및 갱신이 용이하다. 육십이. 그림과 같이 raster 데이터 A, B가 있다. 논리연산 조르에 의한 결과로 옳은 것은 이 번. 육십삼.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수치지도를 제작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 것은 이. 항공사진 필름을 고감도 복사기로 인쇄하여 수치지도 제작. 육십사. 메타데이터의 요소 중 데이터의 제목, 지리적 범위 및 자료 획득 방법 등에 관한 정보는 일. 식별 정보. 육십오. 수치지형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구조화 편집이란 지형도 상의 기본도 도각, 도현명, 사진 도각 및 번호를 표기하는 작업을 말한다.
육십육. A 지점에 두 명, B 지점에 한 명, C 지점에 세 명, D 지점에 네 명 등 A, B, C, D 네 개의 지점에 열 명의 사람이 있다. 열 명 모두가 모일 경우 사람들의 총 이동거리를 최소로 할 수 있는 지점의 좌표는 사. 육십칠. 수치지형 모델을 활용하는 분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상권의 소비 특정 분석. 육십팔. 입체 영상 중 하나의 영상에서 특정한 위치에 해당하는 실제의 객체가 다른 영상의 어느 위치에 촬영되어 있는지를 발견하는 작업은 이. 영상 접합. 육십구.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위한 산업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처리 단위가 집합적인 언어로 모든 관계를 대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언어는 일. 에스큐엘. 칠십. 지리정보 시스템을 이용한 공간 모델링 결과의 불확실성을 평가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삼. 민감도 분석. 칠십일. 그림은 셀에 대한 국소 저항값이다. 음영 표시한 셀에서 국소 저항이 오인 셀로 이동할 때의 최소 비용 경로는 삼. 엔 이. 칠십이. 다음 중 디비엠에스의 기본적인 기능과 거리가 먼 것은 일. 정밀한 그래픽 생성. 칠십삼. 지리정보 시스템 공간 객체 타입 중 구조가 다른 것은 삼. 격자셀. 칠십사. 벡터 데이터 모델에서 속성 정보가 가질 수 있는 척도가 아닌 것은 사. 가치 척도. 칠십오. 지리정보 시스템 데이터베이스의 관리 및 구축 시 적용하는 디비엠에스 방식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디비엠에스 프로그램은 자료의 신뢰와 동시 사용을 위하여 단일 프로그램으로 구성된다. 칠십육. 지리정보 시스템의 공간 분석 기능 중 중첩 기능에 대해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벡터 중첩 연산은 raster 중첩 연산에 비하여 빠르다. 칠십칠. 지하시설물 데이터베이스 구축 후의 효율적인 유지관리 방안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전산체계의 갱신, 운영, 관리의 신기술 체험을 위한 주기적인 시스템 재개발. 칠십팔. 데이터 형식 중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도형정보나 수치지도의 호환을 위하여 사용되는 형식이 아닌 것은 일. 아스키 형식. 칠십구. 지리정보 시스템의 분석 방법 중 교통로와 시가지 확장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선 사상과 면 사상의 중첩. 팔십. 지리정보 시스템의 자료 처리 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표시한 것은 일. 자료의 수치화 자료 조작 및 관리 응용 분석 출력. 팔십일. 축척 일 호천 지형도에서 면적 팔 케이엠의 토지에 대한 도상 면적은 삼. 영 점 삼이 엠 투. 팔십이. 경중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경중률은 확률 오차의 제곱에 비례한다. 팔십삼. 일반적으로 주곡선의 등고선 간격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일. 도면의 축척. 팔십사. 트래버스 측량의 조정에서 컴퍼스 법칙에 의한 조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위거와 경거의 폐합 오차를 각 측선의 거리에 비례하여 그 조정량을 구한다. 팔십오. 미지수 x, y를 포함하고 있는 다음과 같은 비선형 방정식이 있다. 최소 제곱 조정을 위하여 초기값을 x는 일, y는 일이라고 가정할 경우 첫 번째 반복에 의한 x, y의 추정값은 일, x는 이 점 이오, y는 이 점 칠오.
팔십육. 각 관측 장비의 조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기포관축과 수평축은 직교해야 한다. 팔십칠. 삼각 측량에 의한 관측 결과가 그림과 같을 때 C점의 좌표는 사. 팔십팔. 다음과 같은 수준 측량 성과에서 측점 사의 지반고는 삼. 십 점 일영 미터. 팔십구. 줄자로 사십 미터를 관측할 때 양단의 고저차가 사십이 센티미터이었다면 수평거리의 보정값은 이. 마이너스 이 점 이 밀리미터. 구십. 그림과 같이 편심 관측을 하여 에스 원은 이천 미터, 에스 투는 천 미터, 이는 영 점 일 미터, 티 백이십 도, 사이 삼백 도의 결과를 얻었을 때 엑스 원, 엑스 투는 이, 엑스 원은 오, 엑스 투는 십. 구십일. Traverse 측량의 각 관측에서 허용 범위 이내의 오차가 발생하였을 경우에 오차 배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각 관측은 경중률이 같을 경우에는 각의 크기에 비례하여 배분한다. 구십이. 등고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등고선은 최대 경사선과는 직교하고 분수선과는 평행하다. 구십삼. 레벨을 조정하기 위하여 그림과 같이 설치하여 비씨는 씨디는 오십 미터, 에이비는 십 미터일 때 B에서 관측값이 비원은 일 점 이육이 미터, 비투는 일 점 칠이육 미터, D에서의 관측값이 디원은 일 점 칠사오 미터, 디투는 이 점 이사오 미터일 때 조정량은 이, 영 점 영영영사 rad. 구십사. 수준 측량의 오차 중 정오차가 아닌 것은 삼. 시차에 의한 오차. 구십오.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제정의 목적에 해당되는 것은 삼. 국민의 소유권 보호에 기여. 구십육. 공공측량의 정의에 대한 설명 중 아래의 각 호의 측량에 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촬영 지역의 면적이 십 제곱킬로미터 이상인 측량용 사진의 촬영. 구십칠. 직각 좌표의 기준 중 동해 좌표계의 적용구역으로 옳은 것은 삼. 동경 백삼십 도에서 백삼십이 도. 구십팔. 공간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사용자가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가공한 정보의 집합체로 정의되는 것은 일. 공간정보 데이터베이스. 구십구. 고의로 측량 성과를 사실과 다르게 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백. 공공측량 시행자는 공공측량 성과를 얻은 경우에는 지체 없이 그 사본을 누구에게 제출하여야 하는가? 일. 국토교통부 장관.